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제목은 겟세마네의 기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를 하셨을 때에 얼마나 그 속에 마음이 에, 아팠습니까? 여러분과 저와 무슨 문제가 있다면은 마음이 아플 때 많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야. 여러분 때문에, 예수님 자신 때문에 한 것이 아니고 남을 이 세계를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좋은 일을 하고자 하면은 사탄들이 와서 막더라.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기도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 일을 일어날 걸 다 아시면서 기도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다면 여러분들도 기도를 문제가 있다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삼십육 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그 산으로 가서 제자들과 같이 나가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들 여기 앉아있어, 제자들한테. 그런데 보니까 앉아있어. 그래서 너희들 여기서 기도해, 그렇게 하셨겠죠. 그런데 보니까 베드로가 삼십칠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겟세마네의 두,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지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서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여기서 너와 나와 함께 깨어있게 해라. 이 소리는 너희들 깨어서 기도해 이 소리예요. 너희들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이 소리예요. 그래서 보니까 너희들이 깨어있으라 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과 저와 지금 깨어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깨어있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깨어있으라 했는데 잠시도 깨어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께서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있다가 나가서 또 얼굴을 다시 땅에 묻고 엎드려서 기도를 간절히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서 뭐라고 했냐, 아버지 만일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비키게 해주셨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안 해도 될 수 있을까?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다가 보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없어서 나는 이 잔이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했다가 다시 아버지 원대로 없어서 이렇게 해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와 할 때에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아 이거는 내 뜻대로 살 거야 하면서 가다 보니까 가다 가다 안 되니까 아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니구나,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니까 빨리 되더라.
저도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에 사십 절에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지, 너희가 나와 함께 한, 한 시, 요 조금도 못 있냐? 예? 지금 너희들 깨어있으라고 했잖아. 내가 지금 죽게 됐는데 너희들이 졸고 있냐? 아, 정말 가슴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마음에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제가 기도하려고 하다 보면은 뭔가에 잡념이 오고 뭐고 뭐고 잘 안 되더라고요. 어떤 때는. 그래서 어떤 때는 또 핸드폰이 있으니까 띵동띵동 가지고 어떤 때는 아예 그냥 무음으로 해놓을 때 있어요. 왜냐면 띵동띵동 하니까 신, 신경 쓰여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무음으로 했고, 어떤 때는 또 집에다 놓고 안 갖고 올 때도 있어요. 제가 어떤 기도를 뭔가를 많이 해야 될 때는 제가 안 가져올 때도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믿음으로 할 때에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내 맘대로가 아니고 뭐든지 아버지 원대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내 맘대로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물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양자가 된 거예요. 양자. 그러면 하나님의 그 우리가 양자가 됐는데 우리 그 하나님의 독생자도 하물며 아버지 원대로 해달라고 여러분들도 원대로 해달라고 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십이 절에 다시 두 번째 나가사 또 기도를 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 원대로 없어 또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십자가의 못을 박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내가 십자가에 누군가 죄를 위해서 내가 대신 담당해야지 한다면은 정말로 이게 마음이 고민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이 내가 저를 위해서 죽어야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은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이 신장이, 우리는 사람은 콩팥은 다 둘이에요. 신장이요. 둘이거든요. 그런데 이 일반 예수 믿지 않는 가정이 있는데 형제가 많대요. 몇 명 있대요. 그랬는데 형제들이 검사를 해도 맞을 수가 있는데 검사를 아무도 안 들으라는 거예요. 형제가 많은데도.
나는 못 줘. 하나 떼주고 나면은 나중에 그 약해서 내가 말하자면 요새 백 세 시대인데 내가 주면 안 되지. 이랬대요. 그러는데 어떤 처녀가 그분 소식을 듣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 걸 하나 줘야지. 내가 하나님께 지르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의 사랑으로 내가 그 생명을 내가 이거 준다면 살 수 있다면 줘야지. 이게 바로 예수의 사랑이에요. 엄마는 그 소리 들으면 난리 나니까 내가 직장에서 어디 세미나를 갔다 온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그 아이를 줬대요. 그 소리를 듣고 제가 놀랬습니다. 이거야말로 예수의 사랑 아니면 도저히 할 수가 없다. 그 사람하고 잘 아는 사이도 아니고 그 소리를 들은 그 사람은 달려가서 그 예수의 사랑을 직접 행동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해 봤어요. 나 같으면 할 수 있을까? 나는 못할 것 같아. 제가 그랬어요. 그런데 그는 정말 예수를 사랑으로 정말 했구나, 실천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그렇게 하나님한테 허락을 받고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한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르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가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구 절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불렀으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너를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였고 싫어하며 버리지도 아니하였다 하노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버리지를 않는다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데 내가 주를 위해서 하나님 위해서 살아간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은 엄청 기뻐하시겠죠. 제가 목사 되기 전에는 저밖에 몰랐어요. 뭐든지 내가 일 등을 해야 되고 뭐든지 내가 뭐를 해도 뭐 뭐든지 내가 일 등을 해야 속이 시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일 등이 아무 소용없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목사가 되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가 이걸 볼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내가 뭐를 하다 보면은 아, 주님이 기뻐하실까? 이거부터 생각이 들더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움을 때에 그의 입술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같아 털 깎는 자 어린 양 같았다. 잠잠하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가는데도 아무 소리를 안 했다 그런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어떤 사람을 기도를 하는데, 목사님 내가 뭐 이십 년 삼십 년 한약을 먹었는데 아 내가 이제 한약 효과 나나 봐요. 제가 기도를 해줬더니 귀신이 나가고 나니까 몸이 좋아지니까 그렇게 말을 해서 제가 화가 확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아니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렇게 하다가니 엘리베이터 닫아갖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열을 낼 건데 엘리베이터 문이 닫혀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러고 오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그가 싸가지 없어서 제가 기도 그만할래요. 이러면서 제가 오면서 이 사람한테 어떤 분한테 기도 제가 전화를 해서 목사님 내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싸가지 없으니까 기도해 주지 마. 근데 또 어떤 분한테 전화를 해서 목사님 내가 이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목사님 사탄이 그러는데 왜 그래 알면서. 저도 알면서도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맞아 사탄이 그러나 나도 알면서도 왜 그러지? 사람이라 우리가. 그래서 제가 앉아서 강단에서 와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내가 너무너무 속상해요. 하나님 원수 막 제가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저들한테 왜 십자가에 올렸냐 물었냐 물었냐 하나님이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요 빛을 촥 내려보시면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제가 안 했지요. 그러고 났더니 마음이 그냥 가벼워져 갖고 제가 작정을 무사히 끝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온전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사탄이 기도를 못하게 하느라고 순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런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탄이 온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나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올림으로써 제자들이 뭐든지 다 그때 흩어졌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힘으로써 또 부활하셔서 일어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때서 사람들은 다 몰라요. 지나고 보니까 아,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아들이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메시아라면은 어떻게 말 한마디도 없이 십자가 못을 박혀? 이야, 그럴 리가 없지. 뭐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렇겠죠. 겉에 보고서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이 많은 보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그 보물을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런 일을 할 때에 아버지 엄청 기뻐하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짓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우리가 우리 죄 짓는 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또 친구가 어떻게 해서 죄를 진 거는 정말 그거를 못 보죠. 그런데 이게 사람이에요, 사람. 그런데 그것도 다 내려놓고 다 용서해주고, 이 땅에서 맺으면은 저 하늘에서 맺이고, 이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리고, 제가 사람들한테 맺으려고 잘 안 하는 이유가 그 이유인 것입니다. 사람한테 맺이고 나면은 하늘에서 기도가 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기도가 이루어지려면 다 맺이지 않고 푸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 이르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라 기도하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시간만 남으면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기도를 열심히 하는 자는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 데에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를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을 맞추러 인자를 파느냐? 다 계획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판다는 거 미리미리부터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저 같으다면은 나를 입을 맞춰서 나를 판다면은 입을 갖다 쫙 때렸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야! 하고 때렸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안 하셨어요. 때리질 않았어요. 그래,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냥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걸 보니까 정말 놀랍죠? 베드로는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길에 끌려가셨을 때에 그 수제자예요, 수제자. 그런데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그렇게 믿음이 좋고 그랬는데 부인했다는 것은 자기 목숨이 그때 위태로우니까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들이 내 삶에가 너무 힘들고 힘들고 하다 보면은 우리가 부인하고 나가서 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 나가면서 기도하면서 깨어있는 자는 분명히 하나님이 그를 돌보시더라. 하나님이 돌봐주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 때에 베드로가 어, 멋지기서 따라가니라. 그래도 멋지게 따라가죠. 그런데 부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오십육 절 육십일 절에 보니까 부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베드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은혜가 될 것입니다. 아, 내가 베드로처럼 나도 이런 사람이야. 그런다면은 고쳐야 된다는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저도 그 말씀을 보고 아, 내가 고쳐야지. 누가 어떤 사람이 말만 해도 찌르면은 그걸 보고 아, 나도 그걸 고쳐야지. 그렇게 하면서 고쳐나가더라고. 내 옆에 사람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은 좋은 것만 듣고 또 나쁜 사람이 나쁜 거 들어요. 그런데 좋은 거 들을 때는 좋은 걸 배우고 나쁜 거 들을 나쁜 거 배운다겠죠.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의 사람은 나쁜 것을 들리면은 나는 저걸 안 해야지 이렇게 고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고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에 왔도다. 이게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힐 때가 왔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누군가가 봉사를 할 때에, 우리 교회도 그렇더라고요. 누군가 봉사를 하니까 점심에 다들 밥을 먹게 되고, 또 누군가 청소를 했더니 또 하나님께 예배를 멋지게 드리게 되고, 누군가가 희생을 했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모든 거 주관해 주신 걸 여러분 믿고 나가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려니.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지금 내 마음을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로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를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지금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다가 살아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내 성격이 죽어야 싹이 난다는 거예요. 예수의 싹이. 내 성격을 죽고 거기에 다시 예수님의 그 싹이 나와서 성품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주, 저보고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저한테 말하면 왜 어때서 막 쐈어요. 그랬는데 제가 예수 믿고 나서 보니까 목사 되기 전에 전도사 때에 그 친구를 만났더니 야, 너 교회 가더니 틀려졌다. 뭐가 틀려졌는데? 야, 말은 이렇게 이쁘다. 야, 말이 이쁘대. 틀려졌대. 좋아졌대. 아, 그 소리 듣고 아 그래? 나는 잘 모르겠는데. 나는 몰라도 남들이 알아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어요. 아, 맞아. 옛날엔 내가 이랬지. 아, 그래. 근데 믿음이 떨어지면 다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저뿐 아니라 여러분도 그래. 여러분도 믿음이 떨어지면 나와. 그래서 저도 제가 믿음이 떨어진다면은 제가 빨리 기도하게 되고 아버지 나를 인도해 주세요 하면서 제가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나갈 때 물이 되게 맑아요. 물이. 그런데 그 물속에 장대를 넣어갖고 휙 한번 젖었더니 물이 삽시간에 시커매졌어요. 우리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가만히 있으니까 이 마음이 맑아요. 그런데 누군가 장대를 갖다 가슴을 팍 찌르니까 팍 일어나 버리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가 마음이 죽었다면은, 심령이 하나님께 향해서 있다면은 그는 장대를 쑤셔서도 하나도 찌꺼기 안 나옵니다. 안 나와야 돼요.
그런데 쉽지가 않습니다. 아, 저도 아직 나옵니다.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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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냐? 그러지 마시고 방송 보시고요. 저도 나옵니다. 근데 저도 안 나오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노력하자, 그런 마음으로 제가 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 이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이 아랫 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예수님을 잡아서 결박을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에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다 하나님께 향해서 있어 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셔요.
아멘.
뭐가 필요한지 맞게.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아멘.
내가 거부를 돼서 뭐를 하고 뭐를 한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그한테 뭐라고 하냐면은 쟤는 돈을 줘서 거부를 하면 죄를 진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돈 안 주는 이유가 있다. 그 돈을 주면은 죄를 진다고 했다. 하나님 미리 하셔, 미리. 그래서 안 줬다고 그래요. 제가 어떤 분한테 옛날에 그런 말 했어요. 그랬더니 너는 그럼 주면은 죄를 안 짓겠냐? 그래요. 나는 돈을 주면 기도원을 짓지.
아멘.
내가 그랬어요. 저 목사 되기 전에 그 얘기를 했어요. 나는 기도원을 짓지. 그런데 아직 내가 그릇이 안 되나 봐. 그분한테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지금 내가 썩어야 다시 싹이 나서 예수의 싹이 나야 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삼십팔 절에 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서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여러분과 저와 깨어서 예수 그리스도 향기를 냅시다.
아멘.
예수님의 향기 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한 하나님 감사합니다.